예, 안녕하십니까. 예, 블글남 10회 영상 촬영을 시작하겠습니다. 사실 이 콘텐츠는 여기 쓰여 있듯이 유튜브에만 올라가는 영상으로, 제가 이제 이거를 올린다고 해서 구독자 수가 늘어나거나 조회수가 늘어나는 건 아닌데, 조금이라도 더 많은 사람들한테 제 블로그의 터미널 시간표 콘텐츠를 알려드리고자 제가 촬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번에는 좀 10회고요. 예, 정말 벌써 10회라니 좀 시간이 좀 빠르네요. 예, 블글남 10회는 창원 남산동 터미널하고 창원 종합터미널로 하겠습니다. 예, 남산동은 창원시 동부 권역의 거점 시외버스 정류소라고 할 수 있죠. 예, 여기 해시태그에 적은 대로 중간 정류장입니다만 시외버스 탑승 장소는 터미널이라는 인식이 있어서 터미널이라는 표기도 한 것입니다. 이게 코로나 시국 초기에 비해서는 배차 횟수가 많아졌긴 합니다만 인구 감소 등으로 인해 배차 횟수가 더 이상 늘어나지는 않을 것 같아 보입니다. 예, 버스 정류소는 남산 버스 정류소인데 김해 버스가 좀 표기가 안 돼 있어서 제가 표기를 했고요. 예, 3000번, 3006번, 777번, 102, 109, 114번 이런 버스들이 정차를 합니다. 예, 이거 이미지를 클릭 또는 터치하면 확대 가능한 화면이 나오고요. 예, 참고로 이마트 24 편의점하고 좀 같이 있습니다. 예, 출입구 벽에 도로명 주소가 적혀 있었고요. 예, 102, 109번 같은 경우에는 여기 건너편에서 탈 수 있는 수요가 좀 많죠. 예, 우선 동래구 해운대하고 노포동 노선인데, 노포동 노선은 좀 배차 간격이 좀 불규칙적이어 가지고 12시 5분차 다음 차가 1시 40분이거나 4시 40분차 다음 차가 6시 40분인 이런 이제 상황입니다. 예, 노포동 방면의 동래는 부산 1, 4호선 동래역 정류소에 하차하고, 해운대 노선의 동래구는 부산 4호선 동래역 낙민역 근처에 좀 하차를 하게 됩니다. 이 부분 유의하시면 되고요. 다만 동래에서 창원으로 돌아올 때는 노포동 해운대 버스 모두 이제 같은 동래 정류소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예, 동래구 지역이 목적지인 경우 해운대 방면 이용도 괜찮죠. 예, 이게 해운대 시간표는 월목요일하고 금일요일 시간표가 다른데, 6시 10분부터 10시 10분까지는 30분 간격으로 좀 배차를 하고 있고, 10시 40분, 11시 10분 오후 배차 시간표가 좀 달라지는 구조라서 좀 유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뭐 코로나 이전 대비 3분의 2 정도만 운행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그 승차 홈은 2번 홈입니다. 예, 작년까지만 해도 창원 터미널 시간표를 표시했지만 올해부터 여기 남산동 기준으로 표기되기 때문에 남산동표로 창원 터미널에서 탑승 환불이 절대 안 되는 점 양해 바랍니다. 예, 도로 사정상 2, 3분 정도 늦을 수 있습니다. 예, 만덕 센텀 도로 개통 시 그 도로를 타게 되면 시간 단축될 것 같습니다.
사상 노선하고 해운대 직통 노선인데, 해운대 직통 노선 같은 경우에는 마산 남부터미널에서 올라오는 노선이죠. 사상 노선은 좀 배차 횟수가 많아서 조금 지하철처럼 시간표가 표기되어 있고요. 1이라고 표시되는 시간대는 일반, 우라고 표시되는 시간표는 우등이 운행합니다. 천일 고려여객 상호 공동 운행이라서 천일여객 시간대에 고려여객이 올 수 있고, 고려여객 시간대에 천일여객이 올 수 있습니다. 영문 표기도 되어 있어서 좋네요. <coughs> 1번 홈에서 기다리시면 됩니다. 영문 표기가 잘 되어 있는 좀 좋고요. 코로나 시국 대비 20-30% 감차된 걸로 보이고요. 사상 노선은 다른 노선과 달리 2, 3분 정도 빨리 와서 좀 대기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창원 터널이나 사상 교통 상황에 따라 소요 시간이 달라질 수 있죠. 22시 5분 이후 심야버스가 너무 늦게 있어서 동네차를 타고 동네에서 택시 등으로 최종 목적지까지 이동하는 방법도 괜찮습니다. 특히 서면인 경우 좀 선택지가 좀 같이 있죠. 사상 노선도 배차 간격이 불규칙적이라 좀 시간표를 숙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해운대 노선은 좀 표기된 시간표에서 5분 당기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원래 해운대 버스가 직통차하고 동네차하고 같이 오면은 해운대로 갈 승객들은 직통차에 태워주는 경우도 있죠. 사상 심야 노선은 코로나 이전에는 8번 다녔는데 지금은 2번밖에 없고요. 해운대 노선 같은 경우에는 월 목요일 2번, 금 일요일 4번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12시 20분, 0시 20분 차는 토일 월요일 새벽이죠. 사상 심야 5,300원, 동래구 심야 6,400원, 해운대 심야 7,900원입니다. 개인적으로 사상 심야를 4번까지는 늘려주면 좋겠습니다. 사상 심야는 마산에서 출발한 버스라 남산동에 거주하시는 분들께서도 정우상가 창원터미널 쪽으로 가셔서 이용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요금이 비싸더라도 착석하려면 어쩔 수 없죠. <coughs> 중고등학생이나 유공자들은 증명서도 같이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양산, 언양, 경주, 포항 노선은 화목요일, 금월요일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언양 경유하는 차 5번, 언양 경유 안 하는 차 5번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배차 시간을 보시면은 금토 일 월요일 배차가 좀 월등히 많은 게 좀 금화여행 노선들의 좀 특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울산 노선은 하루에 11번 배차하죠. 첫 차는 6시 40분, 막차는 밤 9시 반입니다. 언양에서도 1713번, 1723번을 타고 울산으로 접근 가능하고요. 건너편에서 석남사, 통도사로 갈 수도 있죠. 언양을 경유하지 않는 차를 타면은 포항까지 언양 경유차보다 좀 소요 시간이 좀 짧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렇습니다. <coughs> 울산행 버스도 예, 다른 오전에는 8시 40분, 10시 20분 차로 양산이나 언양에서 환승하는 방법도 좋죠. 다른 노선과 마찬가지로 도로 사정에 따라 달라질 수 있고요. 예, 우등 할증이 안 된 점 좋습니다. 예, 진동, 배둥, 고성, 통영 같은 경우에는 7시 50분 차, 이거 해운대에서 올라오는 노선이라서 좀 배차 시간을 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김해 외고 고현 노선은 외고까지 구간 승차되고요. 코로나 이전 대비 절반 정도만 운행하고 있습니다. 첫 차는 7시 50분, 막차는 밤 8시 10분입니다. 예. 이거 최근에 해운대 고성 통영 노선은 최근에 탄 매니아가 없는 것 같아서 이제 어떤 경로로 운행하는지 모르겠고요. 진동까지는 창원병원에서 3004번을 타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예, 장유 율하 지역까지 이거 김해 외고 노선으로 좀 구간 승차가 되고요. 이거 신안마을 정류장도 같이 경유하는데 불암산 입구 쪽에 위치한 정류장입니다. 이거 요금표입니다. 이거 부산행과 부산행 아닌 노선으로 좀 나눠져 있죠. 참고로 여기 요금표가 창원 터미널과 같았으나 제가 지속적으로 민원을 넣어서 200원, 300원 인하된 부분, 이거 정말 좋습니다. 사상 일반 4,500원, 사상 우등 5,900원, 동래 5,800원, 노포동 7,200원, 울산 9,900원, 양산 7,000원, 경주 13,700원, 포항 19,200원, 고현 10,400원, 율하 2,300원, 고성 8,300원, 통영 11,000원입니다. 예외적으로 고성 통영 노선은 창원터미널과 요금이 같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 세인공항 리무진 그거죠. 예, 김해공항 쪽으로 가는 노선인데 성인 8,800원, 중고생 6,200원, 초등생 4,400원입니다. 예, 제가 이거를 조금 글을 좀 지워진 모양입니다. 이쪽에도 원래 글이 있었는데, 예, 원래 주중에는 33회, 주말에는 28회 운행합니다. 첫 차는 새벽 5시 55분이고 막차는 저녁 7시 45분이죠. 시간표에서 빨간색이나 파란색으로 표기된 시간대는 장유 쪽을 거쳐서 운행하므로 소요시간이 좀 5분 정도 길어질 수 있으며 창원터널 도로 정체로 소요시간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예, 그런데 여기 회사의 배차가 마산에서 김해공항으로 가는 차와 김해공항에서 마산으로 나오는 차의 횟수가 달랐습니다. 이거 같아야 정상 아닌가요? 도대체 왜 다른지 의문인데 이게 막차 이후에 마산부터 공항까지 빈차로 한두 대를 날리는 것 같습니다. 이게 평일과 주말의 배차 횟수가 다른데 보통 주말 배차가 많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 실제는 평일이 많습니다. 이게 첫차 시간대에는 두 대가 동시에 들어올 수 있을 수 있으니 해당 차의 실제 시간을 확인하고 이용 바랍니다. 평일에는 자가용을 끌기 어려운 어르신들이나 출장 수요가 많아서 좀 배차가 많은 듯합니다.
이거는 김해 가야 IBS 97번, 59번 뉴 BS106 차량이고요. 102번 범한 이스카이 차량, 세인공항 리무진 뉴 그랜버드 블루스카이 차량입니다. 터미널 정류장 간판하고 주변 지도까지 올렸으니 이거 같이 보시면 되고요. 이거 동쪽에는 성산구청, 남쪽에는 공단, 북쪽에는 학교와 주거지가 많이 있습니다. 들숨에는 건강, 날숨에는 재력을 얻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블글남 10회 두 번째로 창원종합버스터미널, 창원시외 창원고속터미널 시간표도 올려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경남 창원시의 버스터미널들 중 시설이 가장 좋다고 이제 생각이 되고요. 여기는 블로그에 10회 이상 올렸던 것으로 기억하는데 신기하게도 좀 시간표 촬영할 때마다 좀 시간이 달라져 있는 그런 터미널입니다. 간판에는 창원종합버스터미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1층에만 매표 시설이 있고 2층부터는 좀 버스 사무실 및 운전기사님들 숙소로 구성이 되어 있죠. 도로명 주소도 표기되어 있습니다. 이제 영문 한자 표기가 되어 있어서 좀 외국인들도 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죠. 고속버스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여기는 이제 노포동 같이 시외버스하고 고속버스 매표소가 좀 분리되어 있는 곳입니다. 한 건물에 두 개의 터미널이 있다라고 보는 게 좋죠. 광주 노선은 근데 시외버스로 보는 것이 맞죠. 동서울, 성남, 용인 방면은 각 4번씩 다니고 있습니다. 동서울 노선은 오전 2회, 오후 2회고요. 우등은 3회, 일반 1회고, 일반이 있다는 것 자체로 좋긴 합니다만 저는 우등이 좋습니다. 우등 37,000원, 일반 24,900원입니다. 성남 노선은 오전 1회, 오후 3회죠. 중앙고속 단독 배차입니다. 이게 마창진이 통합되면서부터 창원에서 마산을 경유하는 노선이 생겨갖고 진해에서도 고속버스가 생긴 좀 좋죠. 용인 노선도 오전 2회, 오후 2회지만 이거 전부 우등이라서 35,600원이고요. 신가를 경유합니다. 세개 노선 모두 천막차가 좋고 선산휴게소 중간 하차됩니다. 호남선인 광주 노선의 경우 모든 배차 매일 운행으로 바뀌었고요. 첫 차는 8시, 막차는 밤 9시입니다. 우등 23,300원, 프리미엄 30,300원입니다. 여기서 8시 차하고 오후 4시 반 차는 나주까지 운행하는데 나주까지는 30,000원을 받습니다. 이거는 김해나 진해에서 올라온 차량이 많아서 차 내에 다른 승객이 먼저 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이걸 왜 언급하냐면은 과거 이제 부산 4호선 안평역에서 있었던 일인데 어떤 어린이가 자기가 1등으로 탄 줄 알고 기뻐했는데 안에 제가 먼저 타고 있어서 실망했던 모습을 봤기 때문에 제가 언급을 하는 겁니다. 추가로 지정좌석에 대한 개념이 없는 분들과의 분쟁이 우려되기 때문에 이런 언급을 하는 것입니다.
예, 나주 혁신도시 공기업에서 일하는 사람들 수요 때문에 좀 나주 가는 차가 있고요. 예, 저 같으면 화장실 때문에 못할 것 같습니다. 예, 서울 노선은 지역명의 영문 표기가 되는 점 좋죠. 예, 서울이라고 하면은 고속터미널역 옆에 있는 터미널이죠. 코로나19 이전에 비해 배차 횟수가 한 1, 20% 줄었고요. 심야버스는 90분 간격입니다. 하루 28번이며 우는 우등, 푸는 프리미엄, 고는 일반 고속입니다. 일반 고속이 사실 요금이 저렴해서 좋긴 한데 코로나 이후 선호도가 떨어졌죠. 우등과의 좌석 폭 차이가 커서 좀 겨울철에는 겉옷을 둘 데가 없습니다. 조금 옆 사람하고 옷이 이제 지직지직 거리는 소리를 제가 많이 들어서 좀 불편한 점이 있죠. 예, KTX 덕분에 이용 수요가 줄었다는 소리가 있고 SRT가 좀 결정타를 날렸다고 봅니다. 이거 요금 체계가 정말 복잡해 보이는 상황이죠. 예, 이거를 클릭해서 보시면은 요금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창원역 경유 배차가 대부분이나 심야는 창원역 경유 안 합니다. 그리고 고속버스 같은 경우에는 좀 도로 사정에 따라 소요시간 차이가 클 수 있는 부분 좀 양해 바라고요. 이거 저 말고도 시간표를 촬영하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 서울 노선 같은 경우는 조금 시간표가 앞뒤로 나눠서 표기되기 때문에 조금 확인하시고 좀 촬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시외버스죠. 사상 노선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63번 정도 다니고 있는 것 같은데 예, 코로나 이전 대비 70에서 80% 수준이죠. 예, 여기보다는 남산동에서 타는 수요가 많습니다. 일반 4,700원, 우등 6,200원, 심야 5,500원입니다. 심야는 정우상가를 경유하기 때문에 낮차보다 오래 걸리며 마산에서 넘어온 차라 좌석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심야 쪽은 좀 유감이고요. 예, 창원에서 하루 배차가 가장 많습니다. 예, 여기서 해운대 노선의 동래는 동래 고를 때 탑니다. 물론 이제 동래에서 올 때는 동래 시외버스에서 타시면 되고요. 예, 요일별로 배차가 좀 다른 부분 유의 바랍니다. 개인적으로는 평일 수요가 더 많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주말 수요가 많습니다. 물론 오전 배차는 매일 같으나 좀 오후 시간대 배차가 좀 달라지는 구조고요. 예, 월 목요일에 빈 시간대에 추가되는 방식하고 배차 시간을 새로 짜는 방식 모두 사용되었습니다. 동래 6,000원, 해운대 7,400원이죠. 여기서 드는 의문이 드는 게 0시 이후면 날짜가 넘어가기 때문에 아마 토일 월요일 새벽이 막차일 것 같습니다. 심야가 사상과 달리 정오상가 경유 안 하기 때문에 사상보다 이제 동래까지 더 빨리 도착할 수가 있고요. 그렇습니다. 공식 이건 노선 문의는 상기 이미지에 있는 ARS 번호로 하시면 됩니다. 이게 노포동 노선의 동래는 좀 1호선 동래역 인근이죠. 해운대 노선의 빈 시간대 보충 역할입니다.
예, 배차가 조금 불규칙적인 측면이 있죠. 이거 여러 업체에서 협의해야 이게 수정이 되기 때문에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울산 노선은 우등 할증이 안 된 점 좋습니다만 개인적으로는 좀 우등차를 좀 넣었으면 좋겠습니다. 울산까지는 10,100원입니다. 예, 오후 배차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죠. 예, 경주 포항 노선은 전차량 양산을 경유하기 때문에 조금 그렇고요. 화목요일과 금요일이 좀 배차 차이가 좀 큽니다. 예, 언양에서 다른 버스를 갈아타고 울산으로 가는 방법도 있죠. 예, 포항까지는 좀 국도 비율이 높아서 요금이 비쌉니다. 예, 이건 인천 부천 노선은 하루에 5번이고요. 예, 부천까지는 인천을 거쳐서 가기 때문에 6시간 가까이 잡으면 되죠. 예, 수도권 노선 같은 경우에는 마산에서 대기 시간이 좀 길어서 예, 버스가 출발하자마자 화장실 가고 싶어지는 경우 쉽게 해결됩니다. 개인적으로는 마산에서 대기 시간을 한 5분 정도 줄였으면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예, 인천 38,800원, 부천 41,100원이죠. 예. 인천공항 노선은 심야 3번, 주간 5번으로 해외여행 수요가 많다 보니까 좀 배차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용할 터미널이 1터미널인지 2터미널인지 확인하고 예매하시면 됩니다. 예, 수원 안산 노선은 자주 다니는 노선인데 특정 요일에만 운행하는 배차를 제외하면 9번이죠. 예, 안산까지는 국도 비율이 높아서 예, 40,300원입니다. 이거 평일에도 절반 이상 태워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거 여주 이천 광주 노선도 있는데 예, 경기도 광주시죠. 이게 오전 8시 50분입니다. 예, 강원도 원주 노선은 오전에만 2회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오후 배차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게 교류가 별로 없다고 해도 예, 공급이 있어야 예, 수요가 있어야 예, 좀 잘못 적었네요. 공급이 있어야 수요가 있죠. 예. 이거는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인천 수원 방면의 경우 향후 KTX가 생기고 EMU 열차가 운행할 시 수요가 어떻게 변할지 궁금합니다. 예, 시외버스 이제 3번 파트죠. 예, 청주 노선은 21,400원인데 이거 KTX하고 경쟁 때문에 우등 할증이 안 된 것 같습니다. 예, 충주 노선은 우등 27,600원 할증하고요. 예, 청주 노선은 충북대 근처도 경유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배차 순서는 예, 충청, 충청, 충청입니다. 예, 대전 노선도 고속쪽에 언급한 광주처럼 일부 배차가 이거 김해에서 넘어온 차라서 다른 승객이 먼저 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예, 첫 차는 8시 10분, 막차는 예, 7시 50분이죠. 예, 대구 서부정류장 노선은 하루 14번입니다. 예, 첫차 시간대만 좀 배차가 길고 나머지 시간대는 좀 괜찮은 간격입니다. 우등이 아닌 차도 좀 투입을 했으면 합니다. 11,900원입니다. 근데 요즘에는 철도가 버스보다 이게 운행이 중단되는 빈도가 높아서 예, 이게 무조건적으로 철도 추천하기는 좀 애매한 상황입니다. 좀 시대가 변했죠. 구미 노선도 있는데 예, 첫 차가 좀 늦어서 좀 아쉽습니다.
예, 구미 중간 경유지까지는 조금 저렴하죠. 예, 안동 고창 노선도 있는데, 예, 안동 노선은 있다는 것 자체로 좋고요. 예, 고창 노선 같은 경우에는 현풍부터 거창까지 국도 타기 때문에 좀 우등이 아님에도 비쌉니다. 현풍 하차지는 이거 공영 터미널이 아니고요. 예, 달성 체육센터 정류장입니다. 11시 35분 차죠. 예, 진주 노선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17번 배차하는데, 예, 이거 퇴근 시간대하고 출근 시간대 배차가 적절해서 좋습니다. 예, 배차 간격이 불규칙적이라서 19시 차 다음 차가 21시인 점 아쉽고요. 이것 때문에 창원역에서 열차를 추천하죠. 한때는 하루 15회 이하로 줄었으나 지금 17회로 늘었고요. 물론 코로나 이전 대비 60%만 배차합니다. 일반 13번, 우등 4번이죠. 진주도 경남 거점 도시로 보이기 때문에 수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뜬금없이 전주 노선도 3시에 하나 있는데, 예, 이것도 예, 전주 혁신도시 예, 공기업 직원들 노선 같아 보입니다. 이거 순천 여수 노선 코로나 이전에도 감차가 있었는데 지금은 3번 다니고 있고요. 여수까지는 17,900원입니다. 예, 남해 노선은 하루에 5번인데 이거 첫 차만 창원에서 출발하는 차고 나머지 4번은 이제 남해에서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가는 차입니다. 이거 남해행 경유지 중 한 곳에 애를 무려 12명이나 낳은 가족이 거주한다는 소문이 있는데, 예, 이분들이 지들이 좋아서 애를 12명이나 낳아놓고 이거 나라 지자체 현금 일자리 지원을 요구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이거를 관점에 따라서 애국자로 볼 수는 있는데 여건도 안 되면서 애만 많이 낳은 거 아닌가 하는 좀 부정적 생각이 좀 더 많이 들고 있습니다. 예, 남해 노선은 사천시 곤양을 추가 경유하죠. 일반만 5번입니다. 이거 지방 영세 업체에서는 기사들을 타 지역에 숙박시키는 것을 꺼리거나 타 지역 기사를 고용해서 노선을 운영하는 추세로 좀 바뀐 것 같죠. 예. 사천 삼천포 노선도 예, 코로나 시국 초기보다 많이 다니는데, 예, 삼천포행 저녁차를 타고 예, 삼천포에서 예, 여객선 터미널로 가면은 제주행 배와 연계되죠. 이거 국민들이 해외로만 너무 가길래 이런 정보를 알려주는 겁니다. 예, 우등 5번, 일반 5번입니다. 용현은 사천시청 쪽이죠. 사천 7,000원, 삼천포 9,600원입니다. 예, 우주항공청이 온다고 해서 시외버스가 늘어날 가능성은 없다고 봅니다. 이거 고성 통영 노선의 경우에 하루 9번입니다. 이거 진동까지 구간 승차가 된다고는 하는데 진동까지는 급행버스 타시는 게 좋고요. 예, 배둥 고성 통영 수요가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인구 때문에 이 배차에서 줄어들 확률이 높고요. 국도 비율이 높아서 통영까지 11,000원입니다.
예, 통영차 중 2시 20분 차하고 5시 20분 차가 이제 옥포 장승포로 가는 구조입니다만 거제도는 이제 고현에서 환승하는 게 더 좋고요. 고성 8,300원, 옥포 16,800원, 장승포 18,000원입니다. 예, 고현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김해 외고까지 구간 탑승되죠. 예, 외고 2,500원, 고현 1,600원입니다. 예, 합천 노선은 지금 오전에만 2회 다니죠. 예, 마산을 거쳐가는 버스고요. 예, 은영 3가 대의를 찍고 합천으로 가기 때문에 오래 걸립니다. 산인 함안 7원 노선은 이건 농어촌 버스인데 이거 함안군 국내 버스죠. 예, 창원 시내 버스와 환승 할인이 1회 한정으로 됩니다. 예, 배차 간격은 비교적 규칙적이고요. 내서까지 구간 탑승도 됩니다. 예매 사이트 제가 들고 들었고요. 예, 중간 경유지에 따라서 113-1번이 아니라 다른 숫자가 붙는 이제 경기도식 버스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거 리무진 이거는 예, 창원 터미널 건너편에 있는 가구거리 정류장에서 탑니다. 이거 건너편을 제가 강조한 이유가 있죠. 이거 타는 곳 입간판 찾으면 됩니다. 이거 시간표 보시면은 예, 국제선 정류장부터 먼저 내려주고 국내선에 도착하는 방식입니다. 이게 평일 출장 수요, 자가용을 못하는 어르신들의 수요를 생각한다면 좀 평일 배차가 많은 게 좀 이해가 갑니다. 이게 첫 차만 배차 간격이 짧고 나머지 시간대에는 좀 배차 간격이 길기 때문에 좀 시간표를 숙지하는 게 좋고요. 예, 빨간 파란 글씨 시간대는 장유를 추가 경유하는 버스라 김해공항까지 5분 정도 더 걸립니다. 예, 3월 초에 변경된 최신 시간표죠. 예, 창원에서는 공항까지 8,800원을 받습니다. 이거 예매는 티머니 고 모바일 어플로만 됩니다. 이거는 창원 터미널에서 찍은 버스들의 사진인데 세인공항 리무진 뉴 그랜버드 블루스카이 이거 출고된 지 벌써 5년 넘었습니다. 거제 현대고성 뉴 그랜버드 파크웨이, 남흥역의 현대 엘레강스, 천일역의 뉴선샤인, 신흥역의 뉴파크웨이까지 올렸습니다. 이거 신흥역인 뉴파크웨이는 이거 정말 신형 차량이라고 합니다. 중앙고속의 경우 삼각 노블 차량도 제가 올려드렸습니다. 이거는 창원 터미널 주변 지도인데 좀 좌측 하단에 주소하고 연계 버스 정보를 제가 적어드렸죠. 예, 이거 보시면 됩니다. 이거 체크표 확인하시면 되고요. 이거 과거에 비해 주변 개발이 많이 되었기 때문에 조금 수요 변화가 있을 걸로 봅니다. 들숨에는 건강, 날숨에는 재력을 얻길 바라면서 블글남 10회 촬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